우리 옆에 분하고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우리 뒤에 분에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축복합니다. 고등학교 때 아니면 대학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배우는 과목이 철학개론을 배웁니다. 철학개론을 배우면 철학자들 이름들을 외워야 하지요. 대학생들이 없어서 다행이네요. 대학 들어가면 철학자 이름들을 보면 참 유명한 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대 시대는 우리가 잘 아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자들을 잘 압니다. 근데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것은 학교 공부를 하다가 대학 1학년 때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안 외워지는지, 이 사람의 뜻이 무엇인지, 이 사람이 말하는 철학이 무엇인지 궁금한 적이 있었고 답안지 쓸 때도 참 고민하며 썼던 사람입니다. 뭐냐면 프란시스 베이컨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프란시스 베이컨이라는 사람이요, 선입견으로 인한 편견으로 통해서 생기는 허위를 우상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우상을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우상은요, 종족의 우상, 집단의 공통된 성질에서 생기는 문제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동굴의 우상, 습관, 취미의 영향으로 인한 문제라고 했고요. 세 번째는 시장의 우상입니다. 사람들과 교제하고 언어를 통해서 생기는 문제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는 극장의 우상이었습니다. 역사, 종교, 전통에 의해서 생기는 문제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그가 이야기했던 우상 가운데 동굴의 우상을 보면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과 판단과 그 평생을 동굴 속에 살고 있다가 이제 세상으로 나오니까 자신의 가지고 있는 이해와 견해를 가지고 세상을 봄을 통해서 넓은 세계를 파악하지 못하는 우를 범하는 것이 바로 동굴의 우상입니다. 그 자신의 가지고 있는 특별한 성격, 변화, 습관, 교육 등에 의해서 공정한 견해와 판단을 그르치는 것이 바로 동굴의 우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고 함께 토론하며 상호 비판을 통해 이 우상의 동굴을 극복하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동굴과 터널은 비슷하지요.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가 일부 예배 때 잘못 답을 해갖고 했는데, 여러분 동굴과 터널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동굴은 출구가 없습니다. 그러나 터널은 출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시련은 터널과 같아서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터널을 더 빨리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방법이 바로 터널이지요. 그래서 희망이 있고 조금 지나면 환한 빛이 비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겪게 되는 시련은 터널과 같습니다. 우리는 터널을 암울한 동굴로 오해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우리는 동굴이 아닌 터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련을 만날 때 어떻게 대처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게 되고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리고 우리의 이 시련을 통해서 이 터널을 통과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가운데 이 동굴에 갇혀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불의 능력을 가진 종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실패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냥 극심한 낙심과 좌절 가운데 심신이 지쳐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 빠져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몸도 몸이지만 마음이 온통 답답해서 아름답고 밝은 세상이 존재하는지를 여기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한 인간의 모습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는 동굴 속에서 그의 인생이 끝나지 않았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압니다. 그는 동굴, 이 터널을 경험한 이후에 하나님의 새로운 사역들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의 새 무대에서 존귀하게 사용받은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자신의 삶의 의미를 완전히 발견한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의 인생은 꽉 막힌 동굴이 아닌 뻥 뚫린 터널이었고, 터널의 고난과 실패를 거친 후에 그 이전보다 더 아름답게 쓰임받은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실패와 고난의 연속인 이 터널을 통해서 엘리야가 과연 무엇을 얻기를 원하셨을까요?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셨을까요? 엘리야가 이 동굴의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단련된 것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인생의 터널 속에서 엘리야의 의미를 통해서 엘리야가 발견한 삶의 의미와 메시지를 우리도 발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이 터널도 더 이상 동굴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인생의 터널 속에 있는 엘리야를 하여금 진리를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이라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분명한 것을 깨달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무엇인지를 깨닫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삶이 무엇인지를 경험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엘리야가 어떻게 이런 인생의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 앞에 보면 실패하고 울고 울부짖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이런 사람이었습니까? 열왕기상 17장에 보면요, 3년 6개월 비가 내리지 않도록 기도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또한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바알과 아세라 850명과 850대 1에서 갈멜산에서 승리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승리의 종이었고 능력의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18장 맨 끝에 가면요, 갈멜산 꼭대기 올라가서 엘리야가 7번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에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몰려와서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내리게 했던 기도의 역사를 가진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세상의 사람을 말하면 끝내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엘리야가 다른 선지자가 다 죽고 그 한 여인이 나를 죽이겠다는 그 말 한마디에 나약한 인간이 된 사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전의 승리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그처럼 당당했던 신념과 그 모습은 한순간에 무너지는 모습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지금 자기 한 목숨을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떼를 쓰고 도망하는 자가 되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이 모습만 우리의 성경에서만 낯설까요? 엘리야도 자신의 모습이 낯설 수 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나는 능력의 사람이었는데 저 이세벨 여자의 말 한마디에 이렇게 무서워서 도망가다니 낙심하고 있습니다. 좌절합니다. 그리고 노뎀나무 아래에 갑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느냐? 열왕기상 19장 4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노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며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차라리 죽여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나 그에게 아무런 꿈과 희망도 없었다는 겁니다. 솔직히 엘리야는 대단한 인간의 존재였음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 한마디에, 말 한마디에 연약한 존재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발견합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손길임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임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이처럼 엘리야의 터널은 그를 파괴시키고 낙심시키는 것이 아니라 미처 알지 못했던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는 자리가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나는 실패했다고 낙심에 빠져 계십니까? 내가 이것밖에 안 될 연약한 존재인가? 자기 스스로 학대하고 계십니까? 이것은 여러분을 파멸시키는 경험이 아니라 여러분 본래의 모습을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자신을 다시금 온전히 바라보는 자아성찰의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날마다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나 자신을 발견하는 믿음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뭐라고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 11절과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오늘 본문 11절과 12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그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뜻입니까? 엘리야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계신 분이고 나와 함께 어떻게 살아가시는 체험했던 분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그는 무엇을 보았을까요? 승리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악한 선지자를 죽이게 하는 심판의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진노의 하나님, 분노의 하나님 등등을 체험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엘리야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다 죽고 나만 남아 있습니다. 이 말 속에 무엇입니까? 승리의 하나님은 왜 나타나지 않으셨습니까? 왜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지 않으십니까? 라고 항의하고 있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여기에 나타난 강한 바람과 지진과 불과 같은 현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보이시는 계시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엘리야는 뭐라고 말합니까? 여기에 계시지 아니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므로 내 신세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지 아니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많은 선지자들이 다 죽었고요. 그런데 하나님 왜 도대체 나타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항의하는 엘리야의 모습이 여기 있습니다. 이 말 속에는 승리의 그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내 신세가 이렇게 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 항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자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실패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약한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무너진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낙심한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절망한 자의 하나님. 이것을 엘리야가 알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임마누엘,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을 이해하기를 바라셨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한 방법 외에는 하나님의 모습을 알지 못하는 존재이지요. 그러면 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자신이 지치고 실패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계십니까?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았을 겁니다. 체험했을 겁니다. 한 달 전에요. 열왕기상 19장 5절과 7절에 보면 우리가 알듯이 어루만지며 라는 단어가 기억날 것입니다. 이 어루만짐은 단순한 어루만짐이 아니라 새 힘을 주고 상황을 바꾸어서 새로운 길을 걸어가게 만져주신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엘리야가 노뎀나무 아래서 내가 죽습니다 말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그에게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고 모세가 체험했던 호렙산으로 달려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엘리야가 실패와 절망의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사역과 계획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희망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엘리야가 새로운 놀라운 변화를 받게 됩니다. 이전에는 싸우며 다투는 일에 쓰임받았던 엘리야가 두 나라의 왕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후계자를 세우는 일을 그에게 맡기고 계심을 우리는 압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 로마서 11장 4절에 한번 보십시오. 로마서 11장 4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아멘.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바로 7,000명을 남겨주셨고 그들을 세워서 그들의 민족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언약의 약속으로 백성으로 세워간 일에 누구에게 맡기셨다는 겁니까? 엘리야에게 맡기시고 있다는 겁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한 엘리야는 이전의 사역과 달리 생명력 있고 역동 있는 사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지금 도무지 빠져나갈 수 없는 고통에 당하고 느껴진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전에 알지 못했던 생명의 빛을 반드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몇 년 동안 어떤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코로나19라는 참기 힘들었던 때를 지내왔습니다. 그때 뭘 하셨습니까? 하나님을 더 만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 바로 그 상황 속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정상적인 예배를 드리지 못했을 때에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사생결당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며 이 캄캄한 터널을 지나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인생 이제 더 이상 동굴이 아닌 새로운 사역을 준비하는 터널임을 믿고 칠흑과 같은 어둠 속에서 소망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은 동굴의 인생이 아닌 터널의 인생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의 볼 것은 뭐라고 말씀하시지? 세 번째 뭐라고 말씀하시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영적 침체의 근본 원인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엘리야는 하나님이 영적 침체의 원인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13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여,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머물러 있느냐라고 말씀한 겁니다. 이에 엘리야는 어떻게 대답합니까? 오늘 본문 14절을 보십시오. 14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이 본문 말씀은 10절과 똑같은 본문입니다. 엘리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의 질문하고 전혀 다른 대답을 하는 엘리야의 모습이 여기에 있습니다. 엘리야의 대답을 보면, 분석해보면 하는 일에 대해 대답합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슨 일을 했고요, 어떤 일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열심히 유별하오니, 우리 개역성경 옛날에는 특심하오니, 이 짧은 말씀 속에 14절 말씀 속에 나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엘리야는 자기 일과 자기 자신에게만 온통 관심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일을 한다면서 모든 건 자기 만족의 일을 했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달랐습니다. 엘리야야, 내가 큰 일 하든 작은 일 하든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든 책망을 받든 멸시를 받든 내게 정말 중요한 것은 나와 동행하면서 나를 인정하고 너 문제를 내게 온전히 맡기는 있느냐 하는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로 교회를 열심히 합니다. 가정일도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주님과 교제하면서 우리 주님으로부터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지 못한다면 이는 결국 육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랑 믿음의 성도 여러분, 돌멩이를 물에 한번 던져보십시오. 돌멩이가 가라앉습니까? 아니면 떠오릅니까? 목사님, 이것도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다 돌멩이만. 그런데 큰 나무에다가 돌을 묶어서 던지면 물 위에 떠오른다고 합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께 접붙여 있다면 이야기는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내 인생이 주님과 더불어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기적의 삶이 될 것이고 생명의 삶으로 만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엘리야 선지자가 강조했던 나만 홀로 남았거니라고 보면 우리는 압니다. 엘리야 선지자 평소에 가지고 있던 자신의 생각이 무엇이었습니까? 다 담겼습니다. 엘리야는 혼자가 아닌데 자기는 혼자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도 혼자가 아닙니다. 엘리야 선지자 머릿속에 온통 가득 차 있던 나만 홀로 남아있다는 홀로라는 의식을 깨어버리고 함께라는 의식을 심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홀로라는 의식 속에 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 아무리 능력이 많고 재산이 많더라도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반면에 함께라는 의식 속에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엘리야 선지자 대단한 능력 가졌습니다. 대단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능력 가지고 갑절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행사하는 순간 사람 속에 순간에 뭐가 있었습니까? 그는 자기 혼자라는, 홀로 있다는 의식 속에서 자신의 모든 위기가 다가왔음을 봅니다. 엘리야가 그렇게 급격하게 추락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0절과 14절에 보면 두 번에 걸쳐서 오직 나만 나밖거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열왕기상 19장 본문 앞부분에 무엇입니까? 탄식하고 힘들어하는 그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은 뭐 하셨습니까? 어루만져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호렙산으로 올라가게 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변하지 않는 한결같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이 여기 있습니다. 결국 갈멜산의 그 영웅이었던 엘리야가 이렇게 허약한 모습으로 살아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엘리야에게 처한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왕과 왕비가, 군인들이 상황을 만든 사람들, 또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불순종하는 백성들, 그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외롭고 혼자라는 자신의 서글픈 자신의 처지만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 보지 못하고 나라를 바라보고 사람을 보고 또 자신을 보면 한없이 추락할 수 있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제 한 해의 3분의 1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벌써 지치신 분도 있을 겁니다. 빠져나올 가망이 없어서 늪에 빠져있는 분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자리에 계십니다. 그곳이 아무리 험하고 힘들고 건너가지 못할지라도 찾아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찾아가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없으십니까? 말씀을 들어도 가슴속에 뜨거움이 없으십니까? 기도하기가 자꾸만 싫어지십니까? 말씀 보는 것이 기쁘지 않으십니까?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한 뜨거운 구원의 열정이 다 식으셨습니까?
지금까지 예수님 믿는 삶 속에 때가 끼어서 이 모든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게 바로 영적 침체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을 다시 만나야 합니다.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 온전히 거함으로 빛이신 주님을 다시 만남으로 영적 회복을 맛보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터널 속에서 더더욱 하나님을 만나고자 만나고 애쓰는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를 갈망하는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시고 은혜의 빛, 생명의 빛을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비록 현재 상황은 더 깊은 동굴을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는 지금 터널을 통과하는 중입니다. 터널은 어둡기에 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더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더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예배에 집중할 시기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붙들 때 뒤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옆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앞을 향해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터널을 통과해 주시는 빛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제 아무리 길고 험한 터널일지라도 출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담대히 나갈 때에 밝고 환한 생명의 빛을 우리 모두에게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후로는 도무지 견디기 힘든 동굴이 경험할지라도 그것이 막힌 동굴이 아니라 뻥 뚫려 있는 터널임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전에 한동대학교 교수였다가 작년에 이화여대 교수로 임용된 분이 계십니다. 자기 모교에 교수로 임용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면 이지선 교수입니다. 이지선 교수가 어떤 사람이냐? 이화여대 4학년 때요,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공부를 마치고 오빠의 차를 타고 집으로 귀가하다가 음주운전을 찾아와 사고를 7중 추돌 사고를 낸 사건이 있습니다. 사고가 있습니다. 그때 그 교수님은 전신 55%가 3도의 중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화상 1등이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30번이 넘는 수술과 재활을 계속했습니다. 여러 차례 재건 수술에도 예전의 모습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또한 양쪽의 엄지손가락 빼고 8손가락의 손가락을 한마디씩 절단해 상급 장애인으로 판명된 사람입니다. 근데 이 교수는 이런 상황을 극복한 자신의 이야기를 책으로 내었습니다. 지선아 사랑해 라는 책을 내었습니다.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 보십시오. 사실은 그 어두울 때 멈추지 않고 계속 걸어가야 이게 동굴이 아닌 터널이고 그 끝에 빛이 나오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 이 자막을 했는데 자막이 안 뜨네요. <laughs> 방송에 자막 한번 띄워주실래요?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실은 그 어두울 때 멈추지 않고 계속 걸어가야 이게 동굴이 아닌 터널이고 그 끝에 빛이 나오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다. 이 교수님은 작년에 CBS에서 김현정 리포터에서 이렇게 인터뷰한 글이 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꽤 괜찮은 해피엔딩을 향해 잘 가고 있습니다. 인생은 깜깜한 동굴이 아니라 언젠가는 끝이 보이는 터널이라고 여길 때, 그리고 멈추지 않을 때 그 맛을 알 수 있다라고 그는 고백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그 어떤 시련도 반드시 출구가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앞으로 힘차게 나아갈 때 마침내 우리 앞에 누워있는 어둠이 벗어나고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은 동굴이 아닌 터널임을 기억하고 이 어둠이 지난 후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빛을 소망하면서 내 자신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나와의 삶 함께 계심을 발견하고 내 영적 침체를 극복하고 하나님 말씀 의지하는 가운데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귀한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